자네 신액이 어떻고 꼬리뼈가 어떻고 솔직히 안 와닿지? 우리끼리 말 솔직하게. 근데 삼겹살 오후에 파티 있다. 오늘 파티 있는 거 알지? 그러면 솔직히 좀 기다려지지. 아니 솔직히 얘기해줘. 웃는다라는 건 거기에 긍정한다라는 뜻이야. 그자? 괜찮아. 그럼 음식 좋아하는 취향이 나쁜 건 아니잖아. 그지? 아이들이 소풍 날짜 기다리지. 잠 안 오고. 잠 자다가 쪽잠 자다 깨고 아이들이 김밥 사면은 막 좋아하고 그, 막 그러지. 진짜 실제로 그래. 그거는 기대치라는 게 있어서 그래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밤에 실제로 여기서 대반열반까지는 아니더라도 지우고 지우고 지우면 요, 여기를 대맥이라고 하거든. 허리띠 부분을. 거기가 따뜻한 그 핫팩 같은 거 아닙니까? 겨울에 눈 올 때. 지금은 천냥하우스 가면 천 원짜리, 이천 원짜리 막 팔아요. 그거를 허리 찢이듯이 이렇게 찜질하듯이 팩하듯이 얹어 놓은 것처럼 물 툭툭툭 터지는 느낌이 찾아와요. 물이. 새벽은 자격 조건을 한번 적어볼게요. 어제 일 번을 신액으로 적었거든. 신통존자들은, 요 신통존자들은 제가 말하는 거예요. 우리끼리 말입니다. 유튜브도 있지만 인사는 생략했어요. 자, 한번 따라 읽어보세요. 만약에 우리나라에 유명한 빙의를 해결해주고 경영해주고 빙의 자체로 천도를 해주는 진짜로 약손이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일 년에 얼마 벌겠어요? 우리끼리 말로 최소 백억입니다. 기본이 백억을 깔고 간다고. 쟤한테 사사받으면 기본이. 우리 스태프들 알죠? 요 정도 하죠. 그죠? 기본이 돈 백억을 번다고. 우리끼리 말로 우리 구질구질하게 그런 거품 이런 거 하지 말자니까. 저한테 이거 사사만 받아 요 분야 하나만 해도 돈 백억은 벌어요. 근데 여러분 돈 벌고 싶다면서요. 제가 후보자들 몇 명을 딱 추립니다. 실제 팩트예요. 자네 빙의 공부 한번 해볼래? 대답도 안 해요. 입이 딱 붙어가 대답도 안 합니다. 지금은 그렇게 꼬시고 있는 형국이라고. 왜요? 내가 백날 첫날 해봤자예요. 지 혼자만 할 줄 아는 건데. 그래서 빙의만 살짝 다룰 줄 알아도 돈 백억 법니다. 빙의는 힐링이 치유하다 이런 뜻이거든. 빙의는 실링이라고 해요. 신의 치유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신 소사이어티라고.
가장 보편타당한 밝은 에너지로 세상을 케어하는 사회라고. 어저께 말한 새로운 생태계. 근데 여러분들이 기존의 알고리즘으로 저한테 찾아오면 열에 다섯 이릅니다. 그러면 본인이 약손이란 말이에요. 그냥 네. 선사님 뵐 때는 어떻습니까? 그러면 같이 한번 따보죠. 요렇게 긍정적인 쪽으로 검토를 해. 말을 안 해요. 자랑 다 해놓고. 일테면 제가 만지면 시원하다 그래요. 거의 낫는다 그래요. 그러면 약손이세요. 대답을 안 해요. 이런 아이러니가 있다고. 그러니까 네가 해도 내가 그 대답 들으러 왔다 이 말이에요. 해볼게요. 보살님, 우리 공부 이거 접해본 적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렇지만 빛은 보여요. 해석할게요. 제가. 나는 네가 찾는 협객이고 에이스니까 그거 내 도 이 말이에요. 여러분들은 해석을 못해요. 그래서 우리 스태프들이 와서 저분 저한테 등록한다는데 스승님 독대 끝에 그냥 가던데 놔둬요. 저분은 바로 말문 따달라고 시위하는 겁니다. 요렇게 해석을 한다고. 제가 여러분들이 모르는, 자, 달려갑니다. 같이 가봅니다. 어제 신핵 분명히 했죠. 여러분 눈에 신핵이 끼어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저 사람은 좀 이따 천합소도 나 찾아온다. 이게 두 번째 신핵 다음에 빛인데, 빛의 알고리즘인데, 내가 가르쳐주는 이 빛은 이마 버전이 있고 가슴 버전이 있는데 요거를 배제하자고. 요거는 일반형이에요. 요걸로 이마에 빛은 영능력자, 일종의 이꼬르 신통 코드들, 무가 코드들은 영매자로 부활할 확률이 매우 높아요. 진화하며. 다시 갑니다. 이 빙의 시장만 제가 노천 지리산 문정에서 빙의만 내가 사사받았습니다. 인가받고. 이 시장을 스승께서 열어주셨어요. 강남에 사무실 낼게요. 일 년에 백억입니다. 최소 단위가. 시장이. 기본이 백억이라고. 근데 기본입니다. 능력이 출중 이백억, 삼백억 벌 수도 있어. 그런데 그거를 내가 왜 해줘야 돼요? 달라들지도 않고 곁, 곁에서 곁가지들처럼 객처럼 구경만 하고 있고, 그래놓고 자기가 에이스라고 코를 딱 세우고 있는데 이걸 어떻게 따줘야 됩니까? 들어오셔야지. 그렇겠지? 예. 뻔뻔스럽게 들어와야 돼요. 그렇겠죠? 예. 그러려고 여기 와 있잖아요. 맞죠? 예. 요 빛 무시한다 그랬어요. 신핵이 끼어 있고 요거 이상급입니다. 요거는 우리한테는 기본이에요.
이제는 지칠 대로 지쳐서 재미도 없어요. 우리 선아 보고 선아야 미안하다. 또 대자로 한 번만 누워줄래? 우성님, 백훈장님 또 시연합시다. 우리끼리. 이거 맨날 우리끼리 하면 이 재밌나? 우리 대화가 이래요. 그러면 나는 에이스들을 옆에 끼우고 싶겠죠. 그러면 그 방장 좀 오라 그래요. 집에 제사가 있어서. 그렇죠, 그렇죠. 제사 지내야지 중요하니. 도인은 언제든지 맞춤형으로 맞춰줄 수 있으니까. 자, 오늘 아까 전에 편집한다는 그분들 선호 불러서 그분들 제가 코드 주문 줄지 몰랐죠? 몰랐잖아요. 우리끼리만. 코드 주문은 개원을 해야 주죠. 근데 주잖아요. 일반 졸업을 하신 그냥 방장님인데 저분들이 달라고 한 적도 없어요. 코드 주문 주는데 저분들 저한테 밥 사줄지 한 그릇 여러분들 대접할 그것도 몰라요 나는. 근데도 예고 없이 느닷없이 이분들도 몰라요. 말을 한 적이 없으니까 아, 저분 드려야 될 때가 되었구나 하고 나는 하늘의 도법을 전달할 뿐이에요. 요거 여러분 이마에서 비쳐요. 가슴에서 빛이 비쳐요. 해볼게요. 요거에 더 깊이 들어가면 요게 마지막에 꼬리뼈 수련을 우리끼리 말로 합니까 안 합니까? 하죠. 이거는 백마디 백 번을 강조해도 지나치지. 요 꼬리뼈가 열려버리면 허리 대맥을 확보한다고. 이게 선도의 지감조식 금촉의 완결판이에요. 그들이 공부하는 궁극적 목적가, 목적 자체 오장에서 성통공안하는 완전한 성스러운 신령스러운 인간으로 부활하는 것. 이게 성통공안의 핵심 키워드잖아요. 지감조식 금촉을 다 감아서 이 대맥을 바로 돌리는 호흡법 빼고 몸공부, 호흡을 몸공부라고 합니다. 요렇게. 어저께 말한 신들의 생태계. 어제 인간의 생태계 했으니까 요 자격 조건을 보는 거예요. 요거는 본능적인 습관이 있다고. 여러분들이 전생에서 가장 잘했던 영적으로 가지고 온 습관의 패턴이 있다고. 그러니까 여러분이 절집 가는 거 그냥 가는 거 아니에요. 앞에 생에 절집에 뛰놀았기 때문에 가는 거예요. 그때 꼭지를 못 따갖고. 그래 마지막으로 절집 코드를 업어서 합의를 해서 사람짓하고 오라고. 다시 갑니다. 여기에 신들의 생태계가 있으면 요 대맥이 확보돼야 머리띠, 손오공 띠자리, 천군이겨라 백군이겨라 할 때 머리 띠 두르는 부분, 관자놀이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위로 이마를, 인당을 요렇게 감는 머리띠 자리가 이게 대궁이에요.
이게 대맥이고. 그런데 오늘은 요까지 안 올라갈게요. 요 꼬리뼈 혈을 확장하는데 이게 빛을 확보하지 않으면 꼬리뼈는 천하 없어도 안 열려요. 자, 우리끼리 요런 사람이 있습니다. 일반 수련생이에요. 할머니 한 분인데 육십팔 세인가 되신 분이 저한테 장문의 편지를 적었는데 받침자가 다 틀려요. 지금은 안 오시거든, 그분. 집에서 공부한다. 그분이 버스만 타면은 요만한 주먹만한 빛이 하얀 게 우측에서 따라다닌대요. 집에 계단에 내려도 따라다니고 욕실에 들어가도 따라다니고. 그게 어떤 때는 도깨비 벌처럼 일렁이면서 둥둥둥둥 떠 있대요. 그래서 내가 보살님, 그게 잘 때 눈을 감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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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을 끄고 공부해봐라 그러니까 그 다음 버전이 있었어요. 그것처럼 뭐든지 아는 마스터가 위로 끌어올려 줘야 된다고. 여러분이 계단을 올라가다가 한 번에 열 계단은 뛸 수 있어요. 딱 한 번은. 뒤에서 달려와 전력 투구해서는. 근데 두 번째는 열 계단이 안 뛰어져요. 두 번째는 깡충 뛰어도 세 계단, 다섯 계단. 세 번째는 두 계단. 결국에는 한 계단씩 올라가야 됩니다. 이게 순리라면. 그래서 여러분들이 Y자 빛이라는 게 있다니까. 이거는 거듭 강조하지만 제가 이, 이게 기본입니다. 요거에 이거 서, 서운할 수 있잖아요. 요거만 주면 진짜로 큰 텍스트인데 약손에다가 요것도 서운하거든. 그 다음에 어통에다가 이게 패키지예요. 그 다음에 말문이에요. 여러분 한 번도 해보지도 않았어요. 약간 유튜브에 들어만 봐도 천문에다가 그냥 가보는 거예요. 요 벌써 몇 개예요? 요거 빼고 하나, 둘, 셋, 네 개. 사 대 천문이 있거든요. 요렇게. <clears throat> 우리 우성님 기운이 북방의 흑수 기운입니다. 북방의 흑수. 그럼 우리끼리 말로 우리 보이차의 수장이 누구예요? 우리끼리 말로 우성님이잖아요. 청비우성. 그게 하늘나라에 성이 있는데 열세 개가 그게 몇 번째 성의 성주 이름이 청비우성이에요. 그 옛날 단군도 백제궁의 성주였거든. 그런 식으로 위에 천상의 텍스트에서 그 기운, 즉 사 대 천문 중에 북방에 흑수 기운을 가지고 와서 감로수인 보이차에 그 궤를, 지구 궤를 딱 붙인 거예요. 이래서 천지공사를 우성님이 잡아 돌리는 거예요. 노천을 등에 업고. 그래서 우성님 약력에 보면 아직 만들어지지는 않았어요. 돈도 없고 조직도 없어요. 노천사상문화연구소 소장입니다. 제가 붙여준 이름이에요. 아시겠죠? 노천사상문화연구소 소장. 아직 만들지도 않았어요. 뭐 여러분, 네 타이틀 필요하면 얘기해라. 뭐 마천 흑돼지 연합회. 뭐, 뭐. 흑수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북방의 흑수에 이런 것처럼 조금 있다가 천문은 상통이 있고 하통이 있거든. 여기에 지금 한 분이 또 앉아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데. 그분이 이 주쯤 지나면 이 주 채 안 남았어요. 하통이 상통입니다. 이 천문은. 하통이 위에 거라고. 요게 상통은 위에 수승한 도가 아니라 먼저 시작하고 먼저 터지는 도다. 이래서 상통, 하통 붙여. 요게 육 주고 요게 팔 주거든. 요 일체를 여러분들이 꼭지를 딸 수 있고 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해요? 우성님이 북방의 흑수면 우리 백원장님이 지맥이 팔 번 집, 원래는 팔 번, 팔 번이 아닌데 북한에 걸쳐 있어. 구월산, 금강산, 묘향산 이렇게. 그 지맥을 유턴시켜서 팔 번으로 내려온 거예요. 그래서 청수 기운이에요, 백원장님은. 그래서 두 분 다 용을 보는데 색깔이 다릅니다. 그게 팩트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지구 궤로 잡아 돌릴 때 요 꼬리뼈를 어떻게 확보하냐면, 기존의 세상에서는 몸공부, 호흡을 통해서 잡아 돌리는데 이거 삼십 년 해갖고 양신 수련한다, 양궁을 확보한다, 천신을 확보. 한번 데리고 와보세요. 저하고 합의를 한 사람 있으면. 제가 업고 다닐게요. 없어요. 기존에 있지도 않고 검증할 방법도 없어요. 그래서 양신, 밝은 신, 큰 신, 그 신을 합의라는데 이 꼬리뼈는 이마에 빛만 확보하면 코드에 따라 열리는 속도의 차이만 있지 꼬리뼈는 확장이 돼 확보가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마에 이 스크린을 확보하는 간격과 유격에 따라 여러분들 이 꼬리뼈에 혈이 훨씬 더 깊고 크게 열려요. 세 가지 버전으로 갑니다. 이마 앞에서 에이포 용지, 요거 정말 많이 얘기했어요. 에이포 용지처럼 반짝반짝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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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우리끼리 말로 하얀 백광이 비치는 무리들이 있어요. 그런데 백에 하나 천에 하나 푸른 색깔이 비치는 수련생이 있다고. 근데 그거는 푸른색에 연연하지 말고 그건 따로 꼭지를 따야 돼. 천에 하나, 백에 하나. 드문데 거의 다 백방이에요. 이거는 가슴 앞에서는 안 비쳐요. 항상 비칠 때 십오 도 우측에 비친다고. 스크린이 이렇게 뜬다고. 앞에 비치는 경우는 단 한 건이 없습니다. 그 여러분이 착각하는 거. 비칠 때 보면 요렇게 약간 틀어져 있다고 우측에. 그 원리는 여러분이 남향에 집 질 때 약간 트는 원리랑 같다고 보시면 돼요. 순리가. 자, 갑니다. 앞에, 눈앞에서 비칠 때 요게 왜 중요하냐면 지금 시간 몇 분이요? 죄송합니다. 일 분 쉬겠습니다.